안녕하세요 여러분, 준 앤드 환TV의 환이와 저기 카메라 들고 보는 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환희님, 그게 뭔가요?
이거는 이럴 때까지 안 알려줄 겁니다.
여러분 한번 맞춰보세요. 환희님이 뭘 가져왔을까? 약간 악기? 이런 거 저장해놓은 거 같아요.
네.
뭘까요?
1, 2, 3, 짜잔. 여기.
바이올린?
네.
환희님 바이올린 하시나요?
네.
바이올린 한 어느 정도 하셨나요?
1년 반 정도요.
와, 되게 많이 하셨네요.
네.
실력 좋으신가요?
그냥 뭐 기본들을 할 수 있고 그냥 뭐
아니면 초급, 중급, 고급 중에서요. 중급 정도?
중급? 중급 정도?
아, 중급 정도이십니다. 그래도 엄청 잘하시는 거예요. 환희님 나이가 9살이시죠?
네.
근데 진짜 잘하시는 겁니다. 아, 중급이면
오늘은 자장가를 들려줄 것입니다.
아, 자장가란 실제로 자장가 노래가 있잖아요.
네.
그런 게 좀 많이 많이 했는데 좀 자장가 이거 듣고 한번 자식분들은 한번 주무셔도 돼요.
자장가가 아니 근데 <laughs> 조금 시끄럽습니다. 아 근데 지금 최대한 그래도 안 작게.
작게? 자, 최대한 작게 자장가처럼 연주를 하신답니다.
네. 이제 슈베르트의 자장가를 연주해 보겠습니다.
아, 슈베르트. 아, 박수! 자, 오늘 환희님이 진짜 저 조는 줄 알았어요.
네, 그리고 이제 브람스의 자장가도 연주해 보겠습니다.
브람스.
브람스도 유명한 작가입니다.
와, 박수.
음,
아, 환희님 진짜 잘하십니다. 오늘은 좀 짧고 굵게. 자, 와, 진짜 환희님 진짜 잘하십니다.
음.
자, 오늘은 환희님의 바이올린 연주를 해보았습니다. 자, 박수. <laughs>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
환희님 진짜 대단하셨습니다. 안녕.